과자 맛있겠다.
자주는 먹는 편은 아니고 집에서 먹을 것도 딱히 없고 하다 보니까 집에서 제가 최근에 장을 봤는데 과자를 몇 개를 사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먹고 있는 건데 아침밥은 진짜 진짜 배고픈 거, 진짜 배고플 때 빼고는 거의 잘 안 챙겨 먹거든요. 회사 가서 먹거나. 예.
얼마 전 한 구독자분으로부터 한 통의 메일을 받았다. 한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이셨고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며칠 전부터 다시 출근을 하고 있다.
두 개 먹고.
이번 주말은 날씨가 풀려
날 춥네. 바람 부니까.
모처럼 근처에 있는 산으로 산책을 나갈 생각이다.
사장님, 저희 주문, 김치 주, 그, 김밥 주문할게요. 네. 깻잎 하나, 치즈 하나, 그리고 상추 하나.
집 근처라 즐겨 찾는 분식점인데 김밥이 아주 맛있다.
네. 아, 사장님 있네. 노마리, 노마리 더 여기까지, 여기까지 갔다가 이제 오래 걸리겠네.
스스로 길치라며 낯선 길에 두려움이 있지만 나름대로 코스를 짜본다.
벌써 계단 도착이네요. 등산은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은 편인데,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그 인-, 인터넷 방송할 때 한 팔 개월, 구 개월 전에 그때 단체로 아는 지인들끼리 한 해서 열 명에서 갔었거든요. 그때 한 시간 반인가 두 시간 코스를 갔다, 한 시간 반 이상 정도 코스를 다녀왔었는데, 그 이후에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, 오랜만에 이렇게 날씨 좋고 하니까 소풍 가는 느낌이 드네요. 어, 김밥 들고, 김밥 들고, 아, 숨차. 어. 아이고, 나 죽어.
높지 않은 산이라 얕봤지만 생각보다 계단도 많고 힘들어 금방 쉬기로 한다.
아, 오랜만에 등산 이렇게 올라오고 하니까 숨 많이 가, 많이 숨이, 숨쉬기 힘들고, 그리고 제가 운동을 평상시에 하는 걸 싫어하고 하다 보니까 거의 운동을 해봤자 거의 그냥 뭐 동네에 있는 공원 한 바퀴 두 바퀴 정도가 뭐 한 삼십, 삼, 사십 분 정도 걷는 게 단데, 확실히 이게 어, 오랜만에 등산을, 등산을 하니까 숨쉬기 힘들고, 일단 계단이 너무 많아. 너무 힘들어요.
처음 보는 기구에 호기심으로 발걸음이 멈춘다.
아이, 뭐 걸렸어.
높게 올라서니 수면 바지의 별들이 빛을 발한다.
조심성 없어 이거 진짜. 어떻게 깨지겠네 이거. 이거 어떻게 내려오는 거야 이거? 이거 어떻게 내려와 이거? 내려갈 수 있어 이거? 위험한 거, 위험한 거 같은데 이거?
역시나 제대로 하는 어떤 일에도 어려움은 반드시 존재한다.
이거 어떻게 내려가? 이거 어떻게 설계를 한 거야 이거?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내가 볼 때 반대로 돌아가야 된다 이거. 이거 어린애들, 어린애들한테 위험하겠다 이거. 성인키도 이거 어, 발휘한다는데. 어, 위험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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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올라오기도 힘들고 내려오기도 힘들네 이거. 아, 아, 이거 불량인 것 같아요. 근데 올라갈 때는 편한데 내려갈 때는 일단 남성 키로도 이렇게 내려갈 수 없다 보니까 사용법을 잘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겁 많은 사람들은 좀 무서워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다. 압력으로 길어주는 티셔.
생각보다 이것저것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.
여기 벌, 벌랑이 다 있네? 이거 무조건 한 손 잡고 가야 되겠네. 중심이 안 잡네. 그냥 중심이 잘 안 잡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, 예.
드디어 김밥 정상에 무사히 도착했다.
뭐지 이거?
굳어도 냄새 안 났네. 감자 같은데 이거? 아, 새들 먹이 때문에 여기다가 여기다 놓은 거 같네. 그래도 개운한 것도 있고 진짜 등산을 거의 한 팔, 아, 팔, 구 개월 만에 온, 팔, 구 개월 만에 온 거라, 온 거라서 그래도 올라오니까 그래도 기분 좋네요. 이게 날씨도 그렇게 어, 봄 날씨 같고 해서 지금 여행 가고 싶네요. 날이 좋아요. 따뜻하고. 아, 아, 가방도 무겁다. 양이 두 줄이다 보니까 양이 많네. 어! 배고프니까 맛있네.
인터넷 방송 시청도 뒤로 할 정도의 눈앞의 풍경을 보며 김밥에 빠져든다.
아래는 김밥은 삼지김밥이고 위에는 깻잎김밥이거든요. 일단 워낙 지금 뭐 한 끼도 안 먹었는데 나오기 전에 과자밖에 먹은 게 없다 보니까 지금 등산에 이제 올라와서 지금 먹고 있는데 지금 확실히 배고프고 하다 보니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지금. 이렇게 등산을 이제 한 팔, 구 개월 만에 올라왔는데 좀 이게 좀 미리미리, 미리미리, 미리미리 좀 젊은 나이 분들, 전, 젊은 나이부터 이렇게 미리 건강을 관리를 하면서 이렇게 등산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, 문득. 제가 지금, 음, 일하면서 지금 워낙 바쁘게 살다 보니까 딱히 운동할 시간도 없고 하다 보니까 운동을 아예 안 하는데, 아, 오랜만에 오니까 그래도 좋은 것 같네요.
했던 말을 자꾸 반복하는 걸 보니 금붕어 감회가 참 새로운가 보다.
어이씨.
좀 등산을 이렇게 올라오면 좀 추억이 좀 새록새록 하다 보니까 제가 어릴 때 좀 많이 들었던 이승기 노래를 많이 듣거든요. 뭐 이승기 노래 뭐 삭세를 듣거나 아니면 뭐 누난 내 여자라 하니까 이런 완전 발라드 형식으로 내가 조래, 노래를 자체를 좀 발라드 형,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뭐 버즈나 이승기나 어? 이주영이나 백지영 뭐 그런 발라드 노래들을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
수면 바지는 잘 때를 대비해 흙먼지를 잘 제거해준다.
어, 땀, 땀에 떠들었다 지금. 푸르지오.
요즘 들어 푸르지오를 외치는 일이 많아졌다.
어. 아, 정원이 이쁘네. 최근에 이제 이메일로 한 통이 연락이 왔었는데 그 취업 관련으로 연락이 그 이메일 한 통이 왔더라고요. 근데 그게 보니까 저희 유튜브 채널에 보고 있는 그 구독자 한 분이신데 지금 제가 뭐 아프리카 방송도 해보고 유튜브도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저 같은 인재가 지금 필요하다고 해서 지금 제가 그렇게 말은 잘하는 편이 아닌데 지금 일하, 지금 일한 지 지금 사 일 됐거든요. 지금 그래도 지금 적응, 저, 최대한 빨리 적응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저도 그런 쪽에서 지금 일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좀 최대한 빨리 사람끼리 어울리면서, 어울리면서 좀 이제 어, 하려고 합니다. 이게 누구더라?
부디 새로운 직장에서는 잘 적응하고 회사 생활을 꾸준히 이어나가길 바란다.